자, 볼게요. 3학년 6월 19번. 좀 당황스럽죠? 에? 19번? 19번? 19번을 왜? 왜, 왜, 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번에 어법, 29번 어법 엄청 발린 거 보니까 만약 학교 선생님들이 노리고 되면 너희들 다 틀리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해석도 제대로 안 하고 그래서 한번 내봤어요. 여러 가지 생각할 점들이 있더라고. 자, 들어가 볼게요. 티머시, 우리 주인공 티머시 sat 앉아 있었다. 아, 책상에 앉아 있었다. 그리고 커마를 찍고 나서 desperately turned the pages of his science book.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티머시는 앉아 있었다. 이렇게 들릴 수 있어. 티머시는 앉아 있었다. 그리고 나서 얘도 이제 동사의 과거형으로 인식이 될 가능성이 좀 있다. 그리고 나서 넘겼다. 페이지를 넘겼다. 과학책 페이지를 넘겼다. 이렇게 인식될 수 있는데 그런 친구들의 문제가 뭐냐? 이 sentence structure 개념이 아직 안 잡혀 있는 건데 너희들이 그렇게 하고 싶으면 여기다 뭘 집어넣어야 된다? and를 집어넣어야 돼. 그래야 말이 되지. 그죠? 이런 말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주어가 동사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동사했다. 그래서 티모시는 앉았다. 책상에 앉았다. 그리고 나서 막 절망적인 상태로 페이지를 넘겼다. And가 있으면 왜 이 and는 접속사 역할을 하잖아. 접속사잖아. 접속사. 접속사라는 건 뭘 연결해 주는 거야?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근데 뒤에는 주어가 왜 없어? 주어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지. 됐죠? <clears throat> And he 뭐 이게 생략돼 있는 거야. 그리고 나서 그는 and he 이렇게 보면은 뭐 가능할 수도 있어. 티머시는 앉아 있었다 책상에. 그리고 나서 그는 막 절망적인 상태로 막 절망적으로 페이지를 넘겼다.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뭐야? And he가 없어. 없잖아 여기. 존재하지 않잖아. 그러면 무슨 얘기냐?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뭐 he는 생략할 수 있어. 주어가 똑같으면은 뒤에 있는 주어는 안 써버리니까. 근데 and가 없다는 얘기는, 접속사가 없다는 얘기는 접속사가 지금 없지. 주어 동사 나오고 접속사가 나와야 그 다음 동사를 쓸 수 있어요. 근데 접속사가 지금 없는 상태잖아. 이게 없잖아. 그지 그지? 이게 없어. 없다고. 아무것도 없다고. 그러면 이제 뭐가 떠올라야 돼? 아, 동사를 쓸 수 없다. 그럼 동사가 아니면 뭘 쓰겠어요? 분사를 쓰겠죠. 그러면서 또 뭐 커마 찍혀 있는 것까지도 눈에 들어와야 돼. 커마 찍고 ing가 딱 떠올라야 되겠지. 그럼 이걸 뭘로 바꿔야 된다? 뭘로 바꾸기는 turned를 turning으로 바꾸면 다시 이제 해석이 되죠.
뭐뭐 하면서, 컴마 찍고 ing, 뭐뭐 하면서. 자, 해석이 어떻게 돼요? 티머시는 앉아 있었다. 책상에 앉아 있었다. 뭐 하면서? 막 절망적, 뭐 어떻게 미친 듯이, 미친 듯이 페이지를 넘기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뭐 하면서가 되는 거예요. 뭐뭐 하면서. 그래서 정답은 일단은 1번. 1번에 turned를 뭘로 바꿔야 된다? turning으로 바꿔야 된다. 만약 이 1번 문제를 캐치하지 못한 친구들은 sentence structure 자체를, 그러니까 문장 구조 자체를 잡는 능력이 좀 부족한 거야. 그리고 분사 구문을 쓰는 게 익숙하지가 않은 친구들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numbering이 왜 이러지? 1번, 2번, 3번. 하나가 빠졌네. 기다려봐. <laughs> 하나 지금 만들어줄게. 잠깐만. <laughs> 아, 요걸로 할게. 요걸로. 이런 게 적당하겠다. 뭐 요걸로 하죠. 뭐 요걸로 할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해서 지금 즉석에서 한번 만들어 볼게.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게 빠졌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자, 됐고. 자, 그러면 이제 2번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병렬 구조지. 이건 눈에 딱 들어오잖아. and에다가 삼각형 딱 치고 병렬 구조다. 그럼 이제 병렬 구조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하이라이트를 해볼게. closed, 책을 덮었다. 컴마 찍고 나서 두 번째로 hit the table, 책상을 때렸다. 테이블을 때렸다. 그리고 나서 shouted, 소리를 쳤다. 전부 다 과거형이야. 그래서 과거형 컴마 찍고 과거형 컴마 찍고 and를 한 다음에 또 과거형 이렇게 나온 것 뿐이죠. 그래서 hit은 알잖아, 얘들아. hit, hit, hit이야. hit은 hit, hit, hit. 아래다 써놓을게. 동사 원형도 hit, 과거형도 hit, 그리고 pp형도 hit. 됐죠? 그래서 이제 수동태로 쓸 때도 예를 들어서 he was hit by a car. 그러면은 그는 치임을 당했다. 차에 의해서 치임을 당했다. 그러니까 차에 치였다. 이거 교통사고 당했다가 되는 건데 PP형을 hit을 쓰잖아. 이 세 번째 거야, 이게 세 번째 거. 그래서 얘는 동사원형, 과거형, 그리고 과거 분사형이 다 똑같은 모양이에요, 원래. 그냥 빠져 있어서 그냥 즉석에서 내가 만들었어. 됐지? 자, 이제 세 번째 걸 봐야 돼. 자, his sister Amelia. 이제 주어잖아. His sister 이름은 Amelia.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인식이 돼? Was drawn by the noise. 맞는데요, 쌤? 알았어. 아까 그 책상 때렸잖아. 그 소리에 의해서 이끌림을 당했다. 그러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맞겠죠? 아니, 그 뒤에 by가 보이잖아. 그 소리에 의해서 땡겨짐을 당했다. 이끌림을 당했다. 요 개념이잖아. 하고 넘어가면 여러분은 틀린 거다.
성급함이, 이 성급함 때문에 문제를 틀리는 거다. 자, 빨리 말해. 3번 뭘로 바꿔야 돼? 3번 뭘로 바꿔야 돼? 빨리 말해. 뒤에 읽어, 빨리 뒤에 읽어. His sister Amelia was drawn by the noise. 그리고 끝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갑자기 뭐가 나와? Came into his room. 방으로 들어왔다. 뭐야? 이거 동사인데? Came into his room. 이거 동사잖아. 아닌데? 동사 앞에 있었는데? Was drawn. 야, 봐봐. 여기도 동사하는데 여기도 동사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여기는 지금 underline이 되어 있질 않잖아. 그럼 얘는 맞는 거야. 얘는 오케이라고. 그럼 누가 바뀌어야 돼? 얘가 바뀌어야지. 얘가 바뀌어야지. 동사를 두 개를 어떻게 써? 접속사가 없는데. 자, 느낌 왔어? 어떻게 바꾸면 된다? 수정을 하면 되지. 어떻게? Was를 죽여버려봐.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거 여기다가 who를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돼? His sister Amelia who was drawn by the noise 이렇게 되겠죠. 그럼 who를 집어넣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이 또 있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생략, 관계대명사 who 그리고 be동사까지도 생략. 그럼 어떻게 돼? 그냥 drawn by가 돼. 자, 그래서 얘는 이제 3번인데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지금 was drawn을 who was drawn 이렇게 바꿔도 되고 이것도 맞고 또는 어떻게 바꿔야 된다? 그냥 who was를 생략, 이 상태에서 생략하면 그냥 drawn만 남게 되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바꿔도 된다. <clears throat> 안전하게 쓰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괄호를 이렇게 who was에다 괄호를 쳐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who was drawn 해도 되고 그냥 drawn 해도 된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 자, 여러분 조심할 게 뭐라고? 앞에만 읽으면 his sister Amelia was drawn by the noise. 여기까지만 읽으면 어때? 완벽하지. 근데 문제는 뭐다? 뒤를 읽으면 또 말이 안 돼. 왜? Came into his room. 어? 그러면은 얘가 주어고 얘가 주어인 건 분명한 거고 얘가 동사인데? 그잖아. 그러면은 가운데 부분은 동사가 될 수가 없는데 이런 생각이 딱 들어야 돼. 그리고 나서 who was를 집어넣든지 관계대명사로 쓰고 싶은 친구들은 아니면 분사로 그냥 쓰고 싶은 친구들은 커마 찍고 PP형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 됐죠? 이해했죠? 무슨 얘기인지. 자, 계속 가볼게요. 자, he did a project about climate change. 그는 했다. 프로젝트를 했다. 뭐에 대해서? Climate change에 대한 프로젝트를 했다. 아무 생각 안 들어? <laughs> 앞에서부터 읽어봐. She knew that. 알았어. Timothy enjoyed learning about environmental issues. And she지. She suggested that. 이렇게 들어간 거야. 지금 얘들아, 이걸 잘 봐야 돼. 그러니까 누나가 sister가 suggested that that이라는 사실을 suggest 했다. 제안했다.
근데 이 제안하다가 봐봐. <laughs> 느낌 안 왔어 아직도? 왔어? 느낌이 와야지. 뭐뭐 너는 이걸 해야 돼 라고 제안했다. 네가 이걸 했어 라고 제안한 게 아니라 네가 이걸 해야 돼 라고 제안하다. 이거를 이제 안 배운 친구들은 좀 답답하다? 아니면 아예 인식을, 그지? 내가 무슨 소리 하는지 못 알아듣겠지. 자, <clears throat> 볼게요. Suggest that절이잖아. 이게 that이 생략돼 있는 거잖아 지금. 그 다음에 should야. Suggested that he should 이렇게 돼 있어. He should. Should 뒤에 뭘 써야 돼? Should do 이렇게. Should do. Should는 생략돼 있고. 그럼 뭐가 답이야? Did가 답이 아니라 do가 답이야. 어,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이거 뭐 아예 모르는 친구들은 이제 골 때리는 거지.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이 문제를 만든 이유가 뭐 이 자리도 좋은 자리야. 애들을 낚시하기에 되게 좋은 자리. 낚시 자리거든, 낚시. 근데 이 자리도 되게 좋은 낚시 자리예요. 아이들을 틀리게 만들기에 되게 좋은 자리야. 일단 애들이 요걸 안 배워. 그냥 아예 배우질 않는데 예문 한번 만들어 볼게. 담배 끊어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his girlfriend 그의 여자친구가 suggested that 제안을 했어요. 뭐라고? 야, 너 담배 끊어야 되라고. He 난 봐봐. 여기서는 애들이 이제 stopped를 쓰려고 해. 과거형 맞잖아요. 선생님 과거형인데요? 해석이 안 돼. 해석을 해봐. 해석을 한번 해봐. 그의 여자친구는 제안했습니다. 뭐라고 제안했어? 그는 담배를 끊었다고 제안했습니다. 아, 말이 안 되지. 야, 너는 담배를 끊었어 라고 제안하는 경우가 어디 있어? 제안은 뭐야? 야, 너 담배 좀 끊어라. 너는 담배를 끊어야만 해 라고 제안을 하는 거지. 그래서 요 부분인데 요 부분만 보고서도 뭐가 떠올라야 된다? 아, 너는 뭐뭐를 해야만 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게 틀려. 이렇게 작문하면 이게 틀린 거다. 요 부분이 <clears throat> 틀려요. 뭘로 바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래다 써줄게. 이게 should stop으로 바꿔야 돼. He should 뭐뭐 해야만 한다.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지. stop. 근데 문제는 뭐다? 이 should가 눈에 보이질 않는다. 생략이야, 생략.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럼 이제 생략된 거 빼고 읽으면 어떻게 돼? His girlfriend suggested that he stop smoking. Stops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나와. Stop. 여기서 이제 골 때리는 거야. 애들이 자꾸 질문하는 거야. 선생님 이거 뭐예요?
아니, 과거형을 쓰든지, 그지? 아니, 앞에가 과거형이니까 시제일치 원칙에 의해서 앞에가 suggested, 그럼 여기도 stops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만약 현재형이라고 가정을 한다고 해도 3인칭 단수니까 he stops가 나와야지. 왜 stop이 나옵니까? 자, 이런 친구들은 아직 뭘 인식하지 못한 거다? 해석을 제대로 안 한 거야. 해석을 해봐. 여자친구가 제안했어요. 뭐라고? 자기 남자친구한테 담배를 끊어야 된다고. 자, 여기 뭐가 눈에 들어와야 된다. 생략되어져 있는 should가 눈에 들어와야 돼요. 선생님 눈에 안 보이는데요? 당연히 안 보이지. 생략돼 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해석 연습을 통해서 이걸 익숙하게 만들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얘들아. 그래서 이 문법이 골 때리는 문법이다. 그래서 주장이라든지 제안이라든지 그래서 뭐 demand 같은 거는 많이 쓰거든. Demand. 이걸 demand로 바꿔 똑같잖아. Demand로 한번 해볼게. 그러면 his girlfriend demanded 이렇게 되잖아. Demanded. 주장했습니다. 자, 여자친구는 주장했습니다. 남자친구가 담배를 끊었다고? 아, 그건 또 가능하겠구나. 저희 남친은 담배 끊었는데요? 그건 시험 문제를 낼 수가 없겠다. 왜? 둘 다 되잖아. 그러면 이거 suggested로 그냥 둬야 되겠는데? 제안했습니다. 대체 있지. 이제 문맥상 이거는 당연히 뭐뭐 해야만 된다. 얘도 마찬가지야. 너는 프로젝트를 했어 라고 제안하다. 아니, 그건 말이 안 되지. 프로젝트를 너는 climate change에 관한 프로젝트를 해야만 돼. 너 지금 뭘로 숙제를 낼지 그 못 고르고 있잖아. 너는 이걸 해야만 돼. 너 이거 하는 게 좋아 라고 제안하는 거야. 그래서 should가 생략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did가 아니라 should do, do가 답이에요. Do가 답. 이게 골 때리는 문법이거든. 이거를 아는 친구들도 있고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모르는 친구들은 이 문제가 나오면 그냥 무조건 틀려야 돼. 뭐 다 노답이야, 노답, 노답. 그래서 이거를 did를 do로 바꿔야 된다. Does가 아니야. 그냥 do야, do. Should do, do. 됐죠? 아, should는 쓰면 틀려요, 선생님? 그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써버리면 should do 이렇게 써버리잖아. 선생님이 틀렸다고 할 수도 있어. 왜? 이럴 때는 do를 무조건 생략, 100% 생략이라서 이렇게 내가 추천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도 하지 말고 이렇게도 하지 말고 그냥 뭐다? 그냥 do만 써라. 그냥 do. 이게 맞는 거야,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왜? Should는 100% 생략이기 때문에 아예 쓰질 말아라. 아예 쓰질 말아라. 100% 생략이다. 그래서 이 자리는 그냥 do라고 쓰는 게 맞는 거다. 요 문제가 혹시라도 나오면 애들은 거의 다 틀린다고 봐야 돼.
1등급 애들만 맞추고 나머지는 다 틀리는 거야. 왜? 이게 이제 중학교 때 배우는 문법인데 고1 때도 잠깐 배우긴 하는데 내가 알기로는 애들이 이걸 신경 안 쓰고 선생님들도 솔직히 신경 많이 안 써. 잘 안 가르쳐 이거. 그래서 만약에 나오면 틀린다. 그래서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법이 나올 가능성이 엄청 높다. 그게 아니라 가능성은 낮아. 나도 인정해. 이 문법 문제가 나올 확률은 5%밖에 안 된다. 다만 혹시라도 출제된다면은 95%의 아이들은 확률로 틀린다. 출제 확률은 낮아. 출제율은 낮아. 하지만 일단 나오면 다 틀린다. 뭐 이런 거야. 자, 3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건 출제될 가능성 되게, 되게 높아. 이건 자주 나오는 거야. 이건 출제율도 높아요. 출제 가능성 높아. 이건 높아. 그리고 이게 나왔을 때 애들이 많이 틀리는 것도 맞는 말이고. 끝까지 안 읽어서 틀리는 거야. 이건 뭐야? 5번은 뭐야? 왜 했지? Timothy thought about the idea and agreed that 시제일치구나. His sister was 맞아요. 문제 없어요. 5번은 문제 없어. 그래서 틀린 게 지금 3개. 맞지? 3개 다 표시했네요. 됐어. 그래서 이거를 할까 말까 했는데 이게 왜 특히 요거는 좀 옛날 문법이잖아. 그 제안을 하는데 뭐 해야만 된다고 제안한다 요거 요거. 그래서 이거는 근데 이 문제는 좋거든, 이 문제. 그래서 이 문제 하는 김에 그냥 플러스 이것도 같이 한번 알아두면 좋다. 이렇게 얘기한 것 뿐이에요. 뭐 1번은 좀 너무 쉬운 거고. 됐지? 자, 여기까지.